얘 뭔가요?
뭐야?
얼었네요.
미라부터 깔고 시작하자.
미라야?
뭐야, 근데 이거?
일단 무조건 천미라다.
왜 안 열려?
깨야 돼? 아니네?
뭐지? 여기 다 들어와야 되는 건가?
헐.
음.
아, 이거 지금 돼.
뭐야? 뭐 돌고 있다. 왔다.
아우, 일단 때리고 보자.
살인기계래.
오.
뭐 막 달려가는데, 얘가?
어,
복서다.
어, 씨, 뭐야.
뭘 미안해 또.
어글 안 먹어. <laughs> 대박.
뭐지?
데미지 흡수한대. 이거 때리지 말랬어. 때리지 말랬는데? 이거 때리지 말랬어.
아,
맞다. 때리지 말랬어. 어.
아, 이렇게 주는 거구나.
어, 어. 아까 저 흡수한 거 저거 때리지 말랬는데. 금방 급사당했네.
야, 우리 영 점 일
<laughs> 야, 뭐야.
이거 가자,
점 일 퍼센트 까고 <laughs> 지금 이렇게 된 거야?
이거 미라랑 라레를 깔 수가 없는데, 그러면.
아, 그냥 두 분에서 좀 피해봐요. 패턴이나 보게. 아까 그거는,
어글 안 걸린다. 아예 느낌표가 안 떠.
아까 그거는 때리지 말고, 일단.
흡수함, 근데 흡수합니다 할 때만 안 때리면 되는 거야.
어, 어, 어.
어,
그때 영상 보니까 흡수할 때는 아예 다 도망가더라고, 옆으로.
어.
안 때리고.
내가 때려서 아는데, 슈아 존나 빨리 깨져.
그냥 개끔살이야, 막.
음, 뼈가, 어.
이상한 거 돈다?
헐. 한 대 맞으면은 거의 한 칠, 팔십만 빠지는 것 같은데, 저거. 어?
와우.
저거 겁나 세네. 라인 같은데. <laughs> 내, 내가 차징하는 것 같은데?
라인. 그리고 이거 기둥은 뭔데? 기둥 뒤에 숨는 거 아니야?
저 기, 어, 막, 어, 막 숨 뜬대.
나중에 뭔가 하겠지, 얘가.
사람들 보니까. 영상 보니까.
그러니까 기둥 뒤에 숨는 거 같은데?
이제 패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끝난 거 아니야?
아유,
<laughs> 길막하네, 이거 기둥이.
저거 다.
<laughs> 길막,
이런 미라는 것 같은데.
길막 괜찮은데?
이거구나.
어, 이거 때리지 말래.
어쩐지 초도 안 나와.
음,
응.
초도 안 나와.
그냥 이거 흡수합니다 하고 이렇게 되게 금방 저기 하네?
어.
이거 얘네들 잘못 만들었잖아요. <laughs> 이거 이, 이 게이지로 하지 말고 채우는 게이지로 바꿔야지.
<laughs> 저건 뭐야?
저 반판 아니야? 반, 바닥 반?
아, 저거 되게 멀리서 쏘, 이때는 붙어야겠다. 멀리 그거 바닥 올라온다.
응. 저쪽에 있네.
이거는 사람마다 다 나오는 것 같은데.
아, 사람마다야?
예.
음, 영상에서 사람마다 나왔던 것 같아.
아, 그러면은 붙어, 같이 모여가지고 한 칸씩 이동을 해야겠다.
네, 근데
세 번씩.
영상에서도, 영상에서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붙어서 이동하자고.
그러니까 다 같이 모여서. 네.
그 사람들은 기둥 엄청 막 기둥 뒤에 많이 숨던데.
그냥 기둥을 얘가,
영상 봤을 때. 어.
음.
이게 지금 기둥 뒤에 숨어야 될 것 같은데?
주먹 휘두르기 할 때는 막 숨고 그러,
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막혀, 막히잖아, 기둥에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 같아.
음, 지금 이런 거.
이런 거 할 때는, <laughs> 그래도 어영부영 영 점 사 퍼센트 깠어.
기본 패턴이 좀 빡시네.
형, 이건 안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.
전 여기 미라랑 와를 고민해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미라를, 아, 데미지 흡수할 때 쟤만 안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? 멀리서 까는 건 상관없지 않을까요?
데미지 흡수도 시간이 있지 않을까? 이거 나중에 한번 뜨면 데,
삼 분. <laughs> 이것도 삼 분이겠지.
아, 저거 졸래 아프다.
데미지 흡수를 재봐야겠네, 또.
근데 일단 저거 안 들어가 있으니까.
에, 에임 바꾸마요. 이거, 이거, 이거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이거 멀리 뜨는 거? 어.
아,
우물라 딜로 깔 수도 있어, 문제는.
음.
난 물론 안 깔겠지. 아이고.
근데 어글이 안 끌리는 건 좀 거시기 한데.
오, 주먹질.
이거 만약에 어글 끌리면 제가 저 석상 뒤에 있으면 돼요. <laughs> 이렇게.
네.
예, 형님, 석상, 석상에서 깨작깨작거리면 되겠는데.
어. 근데 어글이 안, 안 잡히니까.
근데 어차피 어글 안 끌리면 얘 여기다 냅두고 여덟 명이서 이렇게 석상 주변에서만 딜하면 되지 않을까요?
그렇기는 하죠. 근데 그때그때 어글이 바뀌니까.
오이씨, 저거 뭐야?
제 리치가 기네.
얘는 되게 시간이 빠듯하다.
일 분 삼십 초? 일 분인가?
네, 이제, 일 분 아니야.
일 분은 아닌 것 같아.
이제 재기 시작했거든, 나.
혹시 원래 고열이 글라를 데리고 갔었는데
뺀 거 아니야, 또?
뺀 것 같은데 <laughs> 느낌이.
왜요?
아니야, 거기 고열, 글라, 고스펙 이래봤자 속구밖에 없어요.
그렇군요.
네, 속구가 근데 스나가 더 세잖아요.
이거 하고 뭐 근처에 있으면 풀 그 휘말리지 않아요?
바닥 뒤집기 같은 거 같은데?
아, 그 범위, 달라붙으면 안 되네, 바로.
음, 그런 것처럼. 음,
뭐, 여덟 명이 다, 그러니까는 이게 자리가 메테오처럼 자기 있던 자리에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피해야 되는 그런 거 같아.
검은 공이 두 개가 나오는구나.
이게 똥, 둥글게 도는 것 같은데.
응, 한번 돌아.
예.
아, 레이븐이니까 이 정도 버티지. 꿈살 나겠는데?
난 진짜 개끔살인데, 나 이거 어떡하냐.
<laughs> 끔살이 파이어
나, 나 버프만 주다 끝나겠는데?
넌 딜 못하겠다.
라인.
나 진짜 그거만 해야겠다.
이래서 루이나를 안 데려가는 건가. <laughs> 그것만 넣어. 파덴 버프만 넣어.
진짜 버프만 넣다가 나 뭐냐. 이거 뭐고, 더월, 더월만 해주고.
아, 맞네.
일 분 삼십 초. 일 분 삼십 초.
일 분 삼십 초. 어.
어. 비욘드 더 월만 너 다 끝나겠는데?
오, 이퍼 가스.
형 다른 패, 형 다른 패턴 한번 보죠.
이대로 한 줄 가나요?
갑자기 마이크 끼고 쌍욕한다, 이제.
여기도 뭐 길 구간이 있대. 슈아 같은 그런 게 있나 봐. 한 십 퍼센트는 까야 나올 것 같은데.
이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이건,
이거, 어, 주변에 떠서 이거 안 돼.
어,
화상. 끝이다.
빠이암인가?
하염이네.
아이고.
고생하셨.